나는
네, 실을 다시 정비를 해서 시작을 해봅니다. 벌써 한 마리 잡았는데 제가 <laughs> 타임을 놓쳤어요. 네, 저는 지우개 전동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요 지우개 전동릴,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편리해요. 그래서 열심히 지우개 전동릴을 하고 있는데, 아, 내가 이거 준비 없이 그냥 와갖고 촬영해. 그냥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지우개 전동릴이 잘 이게 여러분에게 안 보여지네. 입질, 입질. 이거 뭐야, 이게 왜 이러지? 입질이다, 입질, 입질, 입질. 빙어다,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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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원거리, 투거리. 와, 빙어다, 빙어, 빙어. 네, 아름다운 옹달샘 빙어터에서 열심히 낚시하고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뭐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. 먼 거리이기도 해요. 그래서 한번 오기가 힘들어요. 맘 먹고 오셔야 해요. 그 대신 빙어가 잘 나오니까 와도 좋아요. 이번 주가 절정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왜 이러지? 응? 네, 빙어 빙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시 전동릴 지우개 전동릴인가요? 전동릴 지우개인가요? 모르겠어요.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대물나라 입고시켜서 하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. 굳이 막 찌보기를 할 필요가 없어. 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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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지우개 전동릴로 감아 올렸습니다. 힘이 되겠어요. 이 건전지도 안 달고 힘이 얼마나 센지 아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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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근데 최여사는 맨날 수동으로 하다가 전동릴 오늘 처음 써봐요. 그거 완전 익숙하지 않아서 되게 불편하다 하긴 한데 불편한 게 아니라 편리해. 근데 자꾸 오작동이 많아. 예쁜 최여사의 부주의로 인해 오작동. 근데 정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계속 왕거리 투거리 후 저녁에 왔던 탐사 그 저수지로 왔어요. 네, 대물나라를 거쳐야만 가는 그 포인트. 다른 길이 없어요, 지금. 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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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오, 빙어. 민반원에도 막 나오고 있지. 지금 난리가 났다 지금. 와, 이런 난리도 없다. 네, 동영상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2분 지나고 있습니다. 한 마리만 더 잡고 또 전동릴 지우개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편리함을 또 여러분에게 안내를 합니다. 부산에서도 오늘 전동릴 지우개를 또 막 찾는 분이 계셔가지고 또 저에게 또 구매를 해갔어요. 전동릴 지우개, 전동릴 지우개 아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. 뒤늦게 웬 전동릴 지우개 자랑이냐 하겠죠. 저는 뭐 올해 처음 팔았죠. 낚시맘에 안 주는 줄 알았는데 도매를 주시대요. 감사하게. 그것도 웬거 인기가 너무 많아. 빙어철이 더 가기나 다 가는 가운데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한 분들은 또 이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잘 팔리고 있어요. 막 큰 금액 안 들이고 쓸 수 있는. 걸렸다, 걸렸다, 자동으로 걸렸다. 여기 바닥, 바닥에 떨어졌다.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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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계속 나와. <laughs> 아니, 나 별로 잡고 싶지 않은데 고기가 계속, 계속 잡혀. 웬 똑이야 이거. 복도 많아, 그쵸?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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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
네, 계속 진행하는 가운데 한 마리만 더 잡고 또 여러분에게 또 소식을 주겠습니다. 빙어, 빙어, 빙어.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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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또 물렸네. 빙어, 빙어, 빙어. 굉장히 아름다운 좋은 날씨예요. 얼음이 30cm에다 빙박하는 분들이 전혀 겁을 안 내도 되는 곳. 그늘도 굉장히 많아요. 아마 여기 3월까지 얼음이 살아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무슨 소리냐고요? 그럴 것 같으네요. 빙어, 빙어, 빙어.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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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이제는 같은 데 가면 또 재미없어 지루해요. 안 와본 데 난리 놔야지. 안 와본 데를 옵니다, 여러분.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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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안 잡히지? 제가 좀 옆에 분은 계속 잡고 있어요. 옆에 텐트도. 계속 잡네요. <laughs> 뭐야, 나. 예, 오늘 1월 30.